이번 선시는 중국 당나라 시절 백거이와 쌍벽을 이뤘던 원진의 돌중입니다. 구름 같은 길손이여 머무는 곳 없나니 봄의 옛절을 찾아 꽃구경 한창이네. 돌중이 꽃 앞에서 선정에 드니 나무 가득 광풍이요 나무 가득 꽃이네. 원제는 정승입니다. 낙혼한행 불착가 편심춘사 상년화 야승우향 화전정 만수광풍 만수화. 여기서 야승은 반은 중이요 반은 속인인 돌중을 말합니다. 유난히 보수적이었던 원진의 작품으로 예외 속하는 시입니다. 사구의 만자와 광자로 하여 이 시는 정말 멋진 한편의 선시가 되었습니다. 이 만자와 광자 두 글자가 없었더라면 그만 지리멸렬한 산문이 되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구름 같은 길손이여 머무는 곳 없나니 봄의 옛절을 찾아 꽃구경 한창이네. 돌중이 꽃 앞에서 선정에 드니 나무 가득 광풍이요 나무 가득 꽃이네. 원진의 돌중이었습니다.